반갑습니다. 주식대박 보좌관의 이 프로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음, 새로운 영상입니다. 네, 뉴스와 관련된 영상인데 이렇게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난주 주요 뉴스 여섯 가지. 네, 이렇게 정해봤고요. 음, 인기가 좋으면 제가 아, 현대인들이 굉장히 바삐 살잖아요. 하루도 금방 가고 일주일은 더 금방 가고 한 달은 더 금방 가고 벌써 이천이십 년 유월입니다. 그래서 어, 저야 이제 뉴스 같은 거 워낙 많이 보니까 제, 제 기준에서 음, 일주일 동안 음, 뭐 놓친 뉴스들, 보신, 보신 뉴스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들을 뽑아서 이렇게 또 제공해 드리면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어, 주식 투자, 실전 매매와 관련돼서 중요한 뉴스지 그냥 뭐 정말 하루에도 막 수백 개, 수천 개 뉴스가 나오는데 예, 아무거나 뽑지는 않았다는 거 미리 안내해 드립니다. 어, 첫 번째 뉴스입니다. 셀트리온 다케다 제약의 아시아 태평양 지역 사업권을 인수했다는 뉴스입니다. 어, 올해 내에 다케다 제약 이쪽 사업권을 인수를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수대금은 삼천삼백이십사억 원이고 회사 내부에서도 발표 직전에 알았을 정도로 비밀리에 추진했다고 하는데 셀트리온 그룹 내 그룹이 창사 이래 가장 큰 엠앤에이였죠. 일 년여간 인수 작업과 협상을 거쳤다고 하는데 굉장히, 예, 짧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번 엠앤에이에는 서정진 회장의 사업 확대 의지가 굉장히 중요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이쪽 인수한 부분의 이천십구 년도 회계연도 매출은 약 한 천육백억 원이 좀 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크다고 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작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시너지가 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당분간 다케다 제약의 시설에서 제조를 하는데 점차 기술 이전을 거쳐서 앞으로는 셀트리온 제약이 직접 생산하는 구조로 갈 거다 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뉴스는 제가 뭐 여섯 개 부문이라고 하는데 관련된 뉴스들은 제가 또 첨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유월 둘째 주 나온 뉴스를 보면 서정진 회장이 이십삼 일부터 이틀간 코엑스에서 열리는 넥스트라이즈 이공이공의 기조연사로 결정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런 뉴스가 있었었어요. 이 자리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 일정, 치료제 로드맵을 공개를 할 거다 라는 뉴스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 음, 유월 둘째 주 예, 셀트리온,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셀트리온이죠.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들도 그렇고. 그래서 유월 둘째 주 주요 뉴스 여섯 개 중에 하나로 첫 번째로 셀트리온 관련된 뉴스를 소개해드렸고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해외 쪽 차트를 좀 열어두고 네, 뉴스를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뉴스는 코로나십구 전망치가 악화되고 있다. 현재 관-, 현재 관련된 미국 사망자가 십일만 명 넘어섰는데 전망치가 악화되고 있다라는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미국 워싱턴대는 올해 시월 일일까지 미국에서 코로나십구로 십칠만 명이 사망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십일만 명이 좀 넘었으니까 약 오만 명 후반, 정확한 수치로 따지면 예, 더 사망할 거다. 칠월까지는 사망자가 좀 감소할 텐데 팔월에 정체를 보이다가 구월 달에 급격히 치솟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또 하버드 국제보건연구소는 좀, 조금 더 안 좋게 얘기를 하죠. 구월쯤에 미국 워싱턴대에서 얘기한 십칠만 명 사망자가 시월 일일까지인데 하버드는 구월쯤에 이십만 명을 넘을 거다 라는 더 안 좋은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뉴스가 유월 둘째 주에 나왔습니다. 덧붙여서 또 말씀을 드리면 현지 시간으로 지난 구일 정말 유명해진, 그 전에도 유명했지만 파우치 소장 있죠? 미국 파우치 소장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려면 아직 멀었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물론 관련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에는 낙관을 보이지만 이제 시작이다. 아직 멀었다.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뉴스였고요. 네, 세 번째 뉴스는 삼성전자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삼성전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와 격차 좁혔다 라는 뉴스가 있었는데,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 현재 비메모리 쪽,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죠. 근데 현재 일 위는 아시다시피 티에스엠씨입니다. 물론 이슈가 있어서 뭐 갈 길이 멀다는 지적도 나오곤 있지만 아무튼 그런데 현지 시각으로 십일 일 시장 조사업체인 트랜스포스가 발표한 이 분기 파운드리 전망 보고서를 보면 삼성전자는 점유율이 십팔 점 팔 퍼센트였고 티에스엠씨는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의 점유율 추정된다고 합니다. 물론 전세계 파운드리 상위 열 개사의 매출이 늘어난 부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고 축적 수요도 있었는데 재고 비축이 재고 조정 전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하반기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있다고 예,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 뉴스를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십 일 국제반도체 장비재료협회인 세미는 내년 이천이십일 년 전세계 반도체 시설 투자가 약 팔십일조 원 규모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는 올해 투자 규모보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인데요. 클라우드 서비스, 서버 확대, 게임 소비 증가 등으로 메모리, 아이티 관련 장치 수요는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제가 한 이 주 전에 올렸나요? 오만 사천 원 중요하다. 근데 그 자리를 돌파를 했었는데 예, 결국에는 금요일날 하락으로 밀렸죠. 예, 오만 사천 원이 참 중요한 자리인데 뭐 고정, 고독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번째 유월 둘째 주 주요 뉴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코로나에도 전기차는 질주했다. 현대기아차 수출이 오월 달에 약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구일 현대기아차에 따르면 오월까지 수출은 사만 백팔십이 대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현대차에서는 코나, 아이오닉, 기아차에서는 니로, 소울이 크게 증가했더라고요. 근데 전체 자동차 수출액을 보면 오월 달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사 점 일 퍼센트가 감소한 것과 비교를 하자면 굉장히 큰 대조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주요국들에서 특히 유럽 전기차 지원금 보조해주는 금액이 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기차 수출 전망은 더 밝은 상황이고, 어, 그리고 현대차는 내년에 전기차 세 개 차종, 기아차는 두 개 차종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관련 뉴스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올해 일 분기에만 유럽 전기차 시장이 칠십이 퍼센트 성장했다고 합니다. 일 분기에만. 근데 유럽 전기차 시장의 성장은 올해 일 분기에만 이만 대 이상을 고객에게 인도한 테슬라가 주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관련된 뉴스는 참 많죠. 그래서 전기차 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테슬라 관련된 뉴스만을 계속 팔로우만 하더라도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그리고 또 관련된 뉴스 덧붙이면 테슬라 함께 뛸 한국 부품 기업들 이란 제목으로 뉴스가 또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월 둘째 주 주요 뉴스 여섯 개 중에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카카오 대학생이 일하고 싶은 기업 일 위에 올라섰다고 합니다. 지난 팔 일 취업 포탈 인크루트가 신입 구직자 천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카카오가 십사 점 이 퍼센트로 일 위에 올랐는데 일 위는 처음이라고 하죠. 지난해 일 위 기업인 네이버보다 득표율은 두 배 이상이었다고 하니 굉장히 큰 득표율인 거죠. 어, 올해 이 위는 삼성전자였고 득표율 구 점 사 퍼센트. 지난해 삼 위였는데 올라, 한 단계 올라선 거고요. 어, 네이버는 작년에 일 위였는데 올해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사 년 이 조사가 시작된 이후 이천십삼 년까지 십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 이렇게, 음, 대학생들이 선호하는 기업만 보더라도 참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주가 흐름도 이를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카카오 예, 지난 금요일 날에도 시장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오일선 회복하면서 플러스로 마감한 모습이었고요. 이번에는 코스피 쪽을 띄워놓고 마지막 여섯 번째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둘째 주 주요 뉴스 여섯 개 중에 마지막 뉴스입니다. 유동성 관련된 뉴스인데요. 실물경제 악화되는데 시중에 풀린 돈 삼천조 원 돌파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 사월 유동성 통계를 내보니 한 달 만에 삼십사조 원이 급증했고 사월 평균 잔액 기준으로 삼천십구조 원으로 집계가 됐는데 집계한 이천일 년 십이월 일에 삼천조 원 돌파는 처음이고 또 한 달 증가폭도 매우 컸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배경을 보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기업들이 현금 확보를 한 건데, 근데 과도한 유동성 부작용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한은 고위 관계자는 우선은 코로나십구 극복이 급선무지만 위기가 끝난 이후 넘치는 유동성을 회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유동성을 회수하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게 미국에서도 그래왔고 결국에는 금리 인상입니다. 근데 금리를 향후에 올린다고 하더라도 타이밍도 중요하고 정말 중요하죠. 예. 근데 금리를 올린다고 하면 야, 이거 반발이 굉장히 거셀 수 있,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벌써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련된 뉴스라기보다는 또 우려의 목소리. 이제 구월 예, 중순에 이제 공매도 삼월부터 육 개월간 금지를 했던 게 풀리는데, 그것과 관련돼서도 이제 좀 뭐 보완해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공매도를 연장하겠다, 이런 뉴스도 있는데, 뭐 주식 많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또 공매도와 관련된 뉴스는 또 나올 수 있어서 요거는 좀 뺐습니다. 어, 유월 둘째 주 주요 뉴스 여섯 개, 여섯 가지라고는 했지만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섯, 딱 여섯 개가 아니고 여섯 개 부문의 뉴스였습니다. 예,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슷한 뉴스들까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말은 여섯 개라고는 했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 다 포함하면 열 개, 열 개 넘을걸요? 네. 그리고 수소 관련 뉴스도 넣으려고 했는데, 예, 최근 영상에서 이번 주 나온 뉴스 플러스 정말 많은 도움이 될 만한 내용까지 포함해서 수소 관련된 내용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수소 관련된 뉴스도 뺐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떻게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난 일주일 정리가 좀 되셨나요? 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 모양을 선택하시면 제가 방송 업로드하고 거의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